왜 듣다 말아요, 킹받게.
뒷부분은 직접 찾아서 들어. 내일이 기계혁명 개전인데 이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니라고. 빨리 상태들 점검하고 개전 뛸 준비해. 파티 신청 넣는데 걸러지면 안 되잖아. 대부분 명성은 적당히 잘 챙겨놨군.
명성컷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죠?
명성컷이 따로 존재한다기보단 각 구간별로 끼리끼리 모여서 가겠지. 땅명성은 땅명성끼리, 고명성은 고명성끼리. 그리고 여기 사람들 중에 선발대로 2명 정도 보낼 테니 그리들 알아.
그냥 아무나 보내지 굳이 선발대를 따로 꾸려요?
허섭에선 공개가 안 됐던 일부 패턴들을 살펴봐야지. 내가 고른 선발대 멤버는 너랑 너가 좋겠다.
저 안경 쓴 미친년은 할 줄 아는 게 그것뿐이니 그렇다 치고 뜬금없이 웬 아수라? 차라리 걸출한 생존기라도 있는 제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레이드에선 성능이 좀 깎이긴 하지만.
맞아요. 저는 일군들 중에서 최약체라고요.
그러니까 더욱더 네가 먼저 가야지. 최약체인 네가 개전을 깨면 남은 애들은 더 수월하게 깰 수 있단 소리잖아.
이렇게 써먹으려고 검공하에 종결 크리처까지 사주고 장비 몇 개도 갈아 끼운 겁니까? 어쩐지 갑자기 비싼 것들을 사주길래 주인장이 드디어 뒤질 때가 됐나 싶었습니다. 그럼 선발대로 뽑힌 김에 부탁 하나만 해도 됩니까?
말해.
최근 염해카 4호기가 출혈불 배아를 뽑은 걸로 압니다. 그 출혈불 배아 좀 주세요. 마침 유사 얼티밋 불배아를 먹어놨는데 출혈 30%만 들어오면 완벽합니다.
네가?
아니 왜?
네가 출혈불배아까지 끼면 더 이상 최약체가 아니게 되잖아. 그리고 출혈불배아의 배분은 둘이서 결정할 문제가 아니야. 일군들 중 출혈 딜러가 과반수인데 이걸 함부로 줄 순 없다고. 초월 비용이 만만치 않으니 신중하게 골라야 해.
그래, 좋습니다. 그럼 최소한 법석이라도 바꿔주시죠. 바칼레이드에 기계몹이 나올 리도 없고 저반마든 신규 법석이든 다른 커스텀 픽이든 지금보다 좋은 걸로 바꿔주세요.
그건 걱정 마라. 안 그래도 신규 법석으로 갈아치워줄까 생각 중이었거든. 잠깐만, 네가 들고 있는 다른 커스텀 법석에 감전수증만 옮겨주면 대충 써먹을 수 있겠는데 그냥 그 법석으로 잘 굴려먹도록 해. 장비 변경에 필요한 베릴 정도는 지원해주지.
예, 그렇게 하죠.
혹시 저도 장비 바꾸게 베릴을 좀 빼가도 될까요?
니년은 양심이란 게 있으면.
세팅 다 갈아엎은 지 얼마나 됐다고? 그래, 드러나 보자.
새로 나올 에픽 중에 속성 저항을 올려서 능력치를 챙기는 장비가 있는데 모속저 합 120만 맞춰도 풀옵션을 받을 수 있게 수정됐더라고요.
조건부가 대폭 완화되긴 했는데 그래도 모속저 감소 장비들을 두르고 있으면 여전히 까다로울 것 같은데.
걱정 마요. 이미 모속저 250 귀걸이를 쓰고 있으니까요. 장비만 껴도 풀옵션이에요. 진짜 이거 하나만 바꿀게요.
확실히 옵션만 다 받으면 열망보다 좋아 보이긴 하네. 진짜 그거 딱 하나만 바꿔라.
감사합니다.
대충 정리된 것 같은데 개전 가서는 더 좋은 커스텀 픽을 먹어보자고.